안녕, 키무상입니다. 저번에 올렸던 수다 영상이 제법 반응이 좋아가지고 이번에도 수다 영상으로 가지고 왔습니다. 제가 이거는 인스타랑 유튜브 라이브 할 때도 잠깐 언급했었고 트위터에서도 잠깐 언급을 했었는데 오늘은 드디어 묵히고 묵혀왔던 쩜오디 뮤지컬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쩜오디 뮤지컬은 사실 좀 덕질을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되게 생소한 장르긴 해요. 쉽게 말하면 실사화 뮤지컬이에요. 더 쉽게 말하면은 배우들이 캐릭터처럼 분장을 하고 그 캐릭터가 되어서 연기를 하는 거예요. 백 퍼센트 연극만 하는 극이 있는가 하면은 말 그대로 중간중간 이제 뮤지컬처럼 뜬금없이 노래를 막 부르기도 하고, 일 부는 백 퍼센트 연극 파트, 이 부는 라이브 파트로 진행하는 극도 있어요. 여러분들이 잘 아는 하이큐, 헌터헌터, 블리치, 뭐 주술회전 이런 만화 원작은 물론 게임인 도검난무랑 뭐 앙스타, 놀랍게도 드라마 시리즈 장르인 파라라이랑 히프마이도 쩜오디스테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주로 뮤지컬의 뮤를 따와가지고 무슨 무슨 뮤라던가 또는 무슨 무슨 스테, 그러니까 스테이지의 스테야, 스테를 붙여가지고 말을 하는데 뭐 예를 들면 도뮤라던가 앙스테, 에리스테, 그 캐릭터 분장으로 대체 뭘 하는 거냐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솔직히 극마다 다릅니다. 원래 스토리 있죠. 주 스토리를 따라서 가는 극이 더 많고 드라마 씨디 장르, 뭐 도검난무 같은 뭔가 딱히 메인 스토리랄 게 없는 대부분 오리지널 스토리가 좀 많은 걸로 알고 있고, 앙스타 같은 경우에는 좀 특이하게 원작 스토리를 따라가는 극이 또 있고 앙스타 작중에서 드라마티카라는 연극부가 있어요. 그 연극부가 연극을 한다는 컨셉, 앙스타라는 극 안에서 극을 또 하는 거야. 이거를 극중극이라고 해요. 앙스테는 이 메인 스토리를 따라가는 극이고 드라마티카라는 뮤지컬은 이 극중극인 거야. 그러니까 결국엔 앙스타의 파생인 거죠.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 구별해서 말합니다. 이건 앙스테, 이건 드라마티카. 뭐라는지 모르겠다고? 그리고 이것만 그냥 알면 돼요. 배우들이 캐릭터를 연기하면서 이야기를 꾸며나가는 그런 거를 이 점 오 디 뮤지컬, 줄여서 쩜오디 뮤지컬이라고 합니다. 일본어로는 이텐고, 우리나라 말로는 그냥 쩜오디 이런 식으로 말을 주로 해요. 제가 이거를 어떻게 보게 됐냐면 사실 저도 실사화 소식에 아 진짜 뭐 별걸 다 실사화하네, 아 내 최애랑 하나도 안 닮았어, 내 최애 이렇게 안 생겼는데 이 생각부터 했어. 나도 에이쓰리가 스테 한다고 떴을 때도 솔직히 좀 그랬거든. 코스프레밖에 안 느껴졌어. 이거 이렇게 말하면 솔직히 쩜오디 비하예요. 그러니까 이건 그냥 내가 말하려고 이야기 쉬우라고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지, 이런 식으로 말하면 안 돼요. 알겠죠? 좋아하시는 분들 기분 나쁠 수가 있어. 그 쩜오디 배우들 분들에게도 실례고요. 오케이? 저도 하여간 투디는 투디로 있어야 아름다운 건데 왜 이걸 굳이 실사화를 하려 하지? 왜 애니는 망해놓고 실사화를 하냐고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또 궁금은 하더라고. 주변에서 하도 스테 궁금해하고 또 재밌다고들 막 하니까 좀 흥미가 갔어요. 그리고 일단 에이쓰리는 애초에 원작 자체가 극단원들의 얘기야. 애들이 다 원작에서부터 배우를 하는 애들이고 연극 배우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 배우들이 극중극이라고 해서 에이쓰리가 있고 에이쓰리 배우 안에서 캐릭터들이 연극을 또 해. 그래서 아까 말했죠. 이게 극중극인 거야.
그 극중 극을 하게 되기까지 과정이 되게 험난해요. 나름대로 막 의견 안 맞아서 싸우기도 하고 얘가 뭐 좀 부족한 면이 있어서 뭐 자기가 뭐 이제 됐다 나는 그냥 탈퇴한다 이러면서 좀 뛰쳐나가기도 하고, 근데 다시 돌아와가지고 그래도 난 연극을 하고 싶어 이러면서
우여곡절을 해가지고 이 극중 극을 향해서 달려가는 여정이 에이쓰리의 기본 그 틀이거든요. 애초에 원작 스토리 자체가 연극 배우들이니까 좀 심적으로 내가 좀 벽이 좀 낮아졌던 것 같아. 내가 좋아하는 그 장면을 어떻게 연기를 했을까, 솔직히 이게 제일 궁금했고, 마침 제 최애를 맡은 배우가 너무 잘생겼어. 그래서 나 얼빠잖아. <laughs> 그래서 호기심을 못 참고 결국 보러 갔어요. 티켓을 구해가지고. 그리고 새로운 세계에 눈을 뜬 거야. 그 좋아하는 장면이랑 대사가 있잖아. 근데 그걸 다 살려. 조명과 그 무대에 선 위치부터 해가지고 막 시선 처리라던가 표정이라던가 목소리의 그 떨림? 몸짓? 이렇게 떨리는 몸이라던가. 아니 이게 보통 우리가 만약에 예를 들어 에이쓰리라던가 앙사라던가 뭐 에리오스 이런 거는 솔직히 그 그냥 멈춰있는 투디로 내가 보는 거잖아, 스토리를. 근데 이게 성우들이 연기를 잘하면은 그 감정이 와닿죠. 근데 이게 진짜 실제 살아있는 사람이 눈앞에서 연기를 할 때랑은 진짜 와닿는 게 달라요. 그냥 바로 이렇게 퍽 하고 나를 그 감정으로 팍 하고 치워가는 느낌? 아, 그러니까 진짜 그 무대 위의 사람의 감정이 완전 백 퍼센트 생생하게 느껴지니까 훨씬 더 몰입이 잘 되고, 아, 내가 좋아했던 이 장면을 이렇게 감동적으로 살릴 수 있구나, 이렇게 와닿는 게 진짜 있어, 진짜로. 무대 의상도 웬만하면 원작에 나온 그 의상 그대로 입고 나오니까 너무 멋있고, 요새는 무대 화장이랑 가발도 디테일이 장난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 위화감이 진짜 없어요. 적어도 그 극장 안에서는 그 배우 본인이 아니고 그냥 캐릭터로 느껴져. 살아있는 캐릭터. 아니 진짜로. 그래서 제가 쩜오디스트 처음 봤을 때 감상이 뭐였냐면은, 와, 내 최애가 살아있다. 내 최애가 아이돌이다. <laughs> 한 번도 안 본 극은 있어도 한 번만 본 극은 없다. 이거 뮤지컬 덕후들한테 되게 익숙한 말이고 솔직히 진짜 유명한 말인데, 얼마 전에 친구가 그러더라고. 보통 같은 극을 몇 번 보러 가면 만족이 돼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뭔 소리야. 세상에 같은 극은 존재하지 않아. <laughs> 콘서트 양일 가는 이유가 뭐야? 둘 다 셀리가 다르거나 셀리가 같아도 멘트가 다르고, 뭐 누군가 앵콜 때 장난치다가 막 귀여운 장면이 생길 수도 있고, 하여튼 그걸 내 눈으로 보고 싶어서 올콘을 뛰는 거잖아요? 뮤지컬도 똑같아. 쩜오디라고 하나도 다르지 않아. 근데 쩜오디 뮤지컬은 살아있는 사람들이 꾸려나가는 거라서 막 어느 날은 혀 씹어서 대사 실수하기도 하고, 어느 날은 또 동선이 이렇게 꼬여가지고 좀 늦게 나 등장해가지고 막 혼자 남은 배우가 열심히 수습하기도 하고, 어느 날은 좀 무리수로 애드립을 넣어가지고 상대방 배우가 웃음이 터지던가, 매일매일 다르고 언제 재밌는 장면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무조건 보러 가야 돼, 진짜. 그러면 일 때문에 못 간 날에 히가와리가 너무 재밌으면은, 아, 이걸 내 눈으로 못 보다니, 이걸 내가 못 보다니, 이게 말이 돼? 이러면서 막 질투나서 미칠 것 같은 거야. 그런 날은 못 간 날은 후기 안 봐. 그냥 평생 모른 채로 사는 게 나아. <laughs> 영상도 찍고 있지만 사실 저는 쩜오디 오타쿠라고 하기에는 가방끈이 거의 없다시피 하거든요. 그렇게 막 길지도 않고 사실상 이제 원작이 좋으니까 쩜오디를 보러 가는 거야. 그냥 원작의 일부 파생 컨텐츠라고 생각하는 거지. 나에게는 이제 쩜오디 뮤지컬이 솔직히 애니메이션이랑 똑같아요. 최애가 움직이고 말하는 걸 보고 싶으니까 가는 거잖아요. 쩜오디도 똑같아. 최애가 살아서 움직이고 말하는 걸 보고 싶고 내 눈앞에서 이 스토리를 어떻게 구현할까 이게 궁금해서 저는 쩜오디를 보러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사실 저는 쩜오디 오타쿠라기보다는 원작 오타쿠에 가까워. 그냥 원작을 좋아하는 사람인 거야. 배우가 좋아서 몇 번 다른 작품 극도 보러 가긴 했거든요. 아 이게 내가 좋아하는 작품이 아니면은 가면은 자. <laughs> 거기 의자 진짜 편하거든? <laughs> 가면은 자. <laughs> 그래가지고 막 라이브 파트 때만 막 일어나서 킹볼 열심히 흔들다 오고 이런 게 너무 몇 번 있어가지고 아 이제 배우가 좋다고 다른 작품을 가기에는 내가 너무 교양이 없다. <laughs> 배우팬 중심으로 덕질하시는 점오팬 덕후들이나 정말 그냥 쩜오디라는 뮤지컬을 덕질하시는 분들은 또 다른 입장일 수 있는데 작품 팬으로서는 쩜오디 뮤지컬 솔직히 진짜 한 번은 봤으면 좋겠어. 그냥 애초에 처음부터 아, 이런 실사화 왜 하지? 이렇게 그냥 보지도 않고 판단하지 말고 일단 그냥 아 그래도 좀 궁금한데? 싶으면 한번 봐보세요. 요새는 웬간하면 다 블루레이도 나오고 막공을 이제 센슈락이라고 하거든요. 센슈락은 배신하는 극도 진짜 많고 물론 이제 배신으로 보면은 그 현장감이 느껴지지 않으니까 막 그냥 드라마 보듯이 그냥 음 그러세요 약간 이렇게 보는 게 있는데 솔직히 맛보기라도 해보고 싶다면은 배신이 제일 접근성이 좋긴 해. 아니 근데 진짜 쩜오디 뮤지컬 좋아하는 작품이라 진짜 한 번은 볼만해요. 실사화 하면 거부 반응부터 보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해요. 왜냐면 나도 그랬었으니까. 다만 한 번쯤은 봤으면 좋겠어요. 진짜 한 번만 봐봐. 진짜. 일단 보고 나서 안 맞잖아? 그럼 그냥 뱉어도 돼. 나는 주변 오타쿠들한테 진짜 좋아하는 작품의 쩜오디는 한 번, 한 번은 진짜 딱 한 번만 보러 가라고 꼭 말하고 다니거든요. 구, 궁금하면 제발 한 번만 보라고. 이 만화책 종이 한 장, 이 액정화면 이걸로는 표현이 안 되는 그 행간들 있잖아. 살아있는 사람이 연기를 해주니까 어떤 시선 처리를 하고 어떤 몸짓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고 어떤 자세를 하고 어떤 감정인지 그걸 시각적으로 느낄 수 있고 공기와 습도로도 <laughs> 느낄 수 있는 진짜 소중한 컨텐츠예요. 요새는 무대 장치들도 많이 발전하고 가발이나 이제 화장도 많이 발전해가지고 진짜 내가 관객석에 앉아서 이렇게 무대 위에 배우들을 보고 있으면 딱 위화감도 없어. 그냥 맛보지도 않은 거를 맛없다고 단정짓는 것은 너무 안타깝다고 생각하고요. 일단 먹어보고 내 입맛이 아니야. 그냥 안 좋아하셔도 돼. 뱉어도 돼. 그치만 내가 아직 경험을 안 해봐서 잘 모르겠다 하면 한 번만 봐봐요. 진짜. 나는 생각한 게 사람들 옛날부터 실사화에 대한 그 열망을 가지고 있었다고 생각을 해. 오페라 유령 이런 거 실사화 아니야? 이거 원작 소설이잖아. 원작 소설을 지금 실사화 뮤지컬 한 거 아니에요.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 인터넷 소설을 <laughs> 죄송합니다. 고전인데 따지자면 그 당시에 유행하는 그런 인기 있는 소설을 실사화 뮤지컬 한 거잖아.
디즈니 가봤죠? 디즈니 퍼레이드도 터든 실사화한 거 아니야? 그것도 그냥 투디일 뿐이었는데 사람이 탈 쓰고 그 캐릭터를 연기하는 거잖아. 다들 이제 디즈니 퍼레이드 보면은 신나고 벅차오르지 않아요? 가상으로 존재하는 캐릭터가 내 눈앞에서 실물로 움직이고 나한테 인사해주고 사진 찍어주고 이러니까 좋은 거 아니야? 쩜오디도 똑같아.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가 내 앞에 슬퍼하고 기뻐하고 팬이라고 하면 고맙다고 인사해주고, 그들은 분명 살아있는 사람이고 그 캐릭터가 아니야. 하지만 적어도 그 극장 안에 있을 때만큼은 그 캐릭터로서 연기를 해준 엔터테이너야. 정말 고마운 사람들인 거라고. 코스프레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고. 쩜오디 극을 꾸려나가는 이제
배우들, 각색, 뭐 연출, 감독, 프로듀서, 스태프들.
모두가 이제 원작에 대해서 우리만큼 소중히 생각해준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. 리스펙이 있는 거지. 리스펙이란 감정이 있으니까 내가 이제 원작 팬으로서 봐도 진짜 막 열심히 만들었다가 느껴지면은 벅차. 이 작품이 되게 상을 받고 있다. 이 쩜오디 뮤지컬에 엄청난 애정을 가지고 이, 이걸 만들었다라는 게 각본과 각색에서 그게 확실히 느껴져. 그리고 제 최애를 맡은 배우분도 캐스팅 되고 나서 에리오스 스토리 메인 스토리 꼬박꼬박 챙겨보고, 아니 오죽하면 나보다 과금도 더 많이 해. <laughs> 이번에 오 주년 가챠 육백 원 돌렸더라? 와, 아마 육백 원보다 더 돌렸을걸? 에리스테로 보러서 에리오스 쓰시는 것 같아, 그분은. <laughs> 정말 많은 배우들이 직접 원작을 읽고 재밌어하고 챙겨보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. 가스트는 이제 메인 스토리 삼 부 있잖아. 삼 부 하고 싶다고 계속 그러고 삼 부까지 가려면 진짜 한참 남았거든요. 그런데도 그 캐릭터가 연기해주는 배우가 제일 기대하는 게 그게 느껴져. 그래서 내가 이제 가스트 팬인 입장에서는 배우도 같이 이제 막 호감도 막 올라가가지고 배우 개인 팬미팅도 가게 되고 막 그러는 게 있어. 그래서 원작에 이렇게 애정을 가진 스태프들이 열심히 만들어주면은 내가 팬으로서, 원작 팬으로서 이걸 봤을 때 와, 이걸 이렇게 살린다고? 하는 게 있어. 이걸 이렇게 스토리를 풀어나간다고? 이걸 이렇게 연출한다고? 조명, 음, 공기, 온도, 온도, 습도 이거 뭐야? <laughs> 약간 이렇게 된다니까? 그리고 이제 일본 티켓 시스템이 되게 보수적이어가지고 티켓 구하기도 힘들고 일본어가 일단 안 되면은 히가와리가 있어도 좀 이해를 못하는 것도 있고 아무래도 좀 그쵸, 여러 가지 장벽이 되게 높은 편인 건 맞긴 해. 하지만 이제 흥미가 있다면은 내가 일본어를 좀 몰라도 도전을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 이제 기본적으로 원작 스토리를 따라가는 극들은 원작 스토리를 이미 내가 알잖아? 그러면 딱히 그렇게 어려울 게 없어. 아, 이거 이 장면이구나 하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래서 일단 경험을 해보고 입맛에 안 맞으면 그때 뱉어라. <laughs> 아, 근데 이제 쩜오디 더 많은 사람들이 봐줬으면 좋겠어, 진짜. 특히 에리스테. <laughs> 쩜오디 뮤지컬 실사화 극에 대한 이 인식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. 자, 그래서 인스타와 트위터, 유튜브나 뭐 트친들 사이에서 좀 모집했던 질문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답을 해볼게요. 일단 현장에 관련된 질문이 되게 많은데 원작 굿즈 들고 와도 되는지, 예, 됩니다. 당연히 됩니다. 원작이 없으면 이 작품도 없게 되면 당연히 되고요. 원작 캠배지 이타백 들고 와도 됩니다. 어떤 굿즈가 제일 인기 많은지, 아, 이거는 좀 극마다 다른데 스테마다 이제 나오는 굿즈가 달라요. 근데 그 중에서 제일 기본적인 랜덤 브로마이드, 랜덤 브로마이드 무조건 나오거든? 랜덤 브로마이드랑 개인 브로마이드 이건 무조건 나오는 건데 뭐 가끔 아크릴 스탠드 나오고, 이번 에리스테 때는 그 티켓 굿즈가 있어. 티켓이랑 약간 이제 관계자 패스. 알겠다.
이 관계자 패스, 이게 관계자 패스거든? 이 관계자 패스 같은 굿즈가 조금 인기가 많았어요. 근데 이게 랜덤이거든? 근데 키스분이 진짜 잘 나와가지고 이게 진짜 막 미친듯이 팔리더라고. 아, 물론 저는 키스분은 좋아는 하지만 최애가 아니기 때문에 딱히. <laughs> 판매량으로 따지면 그게 제일 많지 않을까? 뭐 랜덤이니까. 그리고 장당 이백 엔밖에 안 하거든요. 물론 이제 이백 엔 밖에라고 내가 말은 하지만 가면 기본적으로 갈 때마다 열 장씩은 사기 때문에 <laughs> 이것도 쌓이면 장난 아니야 진짜. 관극하러 갈 때 복장이 어떤지, 헤어 메이크 되는지 등등. 복장은 자유롭습니다. 저도 이거 오늘 관극하고 온 옷 그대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뭐 그냥 샤랄라 양산형 입으신 분들 있고, 아무래도 이제 살아있는 <laughs> 최애를 보러 가는 자리다 보니까 진짜 말 그대로 참전복, 좀 자니즈 참전복 약간 이런 느낌으로 입으신 분들 진짜 많고, 그냥 평범하게 전 가끔씩 청바지도 그냥 입고 갈 때도 있고, 헤어맨은 되긴 하는데 좀 단차가 낮은 극장들이 많다 보니까 시야에 방해만 안 되면 헤어맨도 뭐 얼마든지 오케이입니다. 생각보다 헤어맨 하고 오시는 분들도 꽤 많아요. 킹블이 있던데 킹블로 응원 가능한가요? 극마다 다릅니다. 에이쓰리는 이제 일반 공연 같은 경우에는 팬라이트 없고요. 하면 안 되고 응원 굿즈 안 씁니다. 라이브 때만 이제 팬라이트를 들 수 있어요. 에리스테 같은 경우에는 일 부는 연극 파트, 이 부는 라이브 파트 아예 나눠져 있고, 일 부는 백 퍼센트 연극만 하고 이 부는 백 퍼센트 라이브만 합니다. 그러니까 어쨌든 킹블은 되는 극이 있고 안 되는 극이 있으니까 꼭 공지 보고 하세요. 아니 뭐 특수효과 어떻게 연출하나요? 이런 질문도 있었는데, 전투씬은 배우들이 뭐 직접 움직여서 발차기 휘두르고 무게 휘두르고 합니다. 전투씬에 특수효과를 써야 되잖아. 그 스크린에 이렇게 쏴. 스크린에 이렇게 쫙 하고 막 이렇게 막 뭐 해도 쏴. 내가 캐릭터, 캐릭터 막 이래. 막 싸워. 그러면 뒤에 막 캐릭터 이렇게 막 특수효과 막 초록색으로 빡 나와서 날라가. 맞아. 우와 해. <laughs> 뭔지 알겠지? 약간 그런 식으로. 근데 특수효과 요새는 되게 자연스럽게 잘해가지고 되게 인상 깊었던 게 마호야쿠스테였나? 걔네는 마법사여가지고 빗자루를 타야 돼. 이렇게 배우가 있어. 여기가 뭐 무대 여기까지야? 무대 여기까지 약간 반투명한 스크린 쫙 내려와. 그럼 막 밤하늘 있지? 하늘을 이렇게 막 띄워줘. 그럼 나는 총총총총 이 층 무대에 올라가가지고 그 빗자루 타는 척을 해. 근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자연스러워요. 마오야쿠는 좀 특이했던 것 같아. 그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연출도 할 수 있구나 싶어가지고 좀 특이했던 것 같아. 그리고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아가지고 아 죄송합니다. 근데 하여튼 기술이 진짜 좋아졌다는 점. 생각보다 위험이 없다. 투디 덕질과 쩜오디 덕질은 어떻게 다른가요? 쩜오디는 좀 뭐라 하냐, 배우 팬이랑 캐릭터 팬의 그 경계가 좀 미묘해져가지고 은근히 아이돌 팬덤 성향을 띠게 되는 게 있어. 케이팝이라고 해도 약간 좀 이런 말 좀 그렇긴 한데 중소돌 있잖아. 약간 그런 성향을 좀 띠는 것 같기도 하고, 캐릭터 팬들도 내가 이 구역에 짱 오타쿠가 될 거야 이런 사람들 있기, 있잖아? 근데 쩌모디는 캐릭터 뒤에 배우가 있어서 그게 더 심한 것 같아. 내가 최애한테 내가 왔다 이걸 알려야 되고 티내야 되고 인사해야 되고 약간 뭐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은 느낌? 뭐 최애한테 인사받으면 좋으니까. 그리고 아는 척 해주는 배우들 진짜 많아요. 생각보다 계속 회전물 도는 팬들도 많고 그렇습니다.
현장 분위기가 진짜 그냥 이 투디를 보러 갔을 때랑 쩜오디를 보러 갔을 때랑 미묘하게 달라. 그냥 아이돌 팬들 공방 가는 <laughs> 느낌? 실존하지 않는 캐릭터와 그 실존하는 사람에 대한 차이가 확실히 있어. 솔직히 말하면 있어. 캐릭터랑 실제 인물이 연기할 때 목소리가 다른데 신경 쓰이지 않으세요? 아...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성우 때문에 좋아하는 캐릭터들은 이게 좀 확실히 거슬리고, 왜냐면 나는 이 캐릭터를 성우 때문에 좋아하는 거잖아. 이 캐릭터의 제일 좋아하는 부분이 내가 성우인 거잖아. 그렇기 때문에 성우가 다르니까 확실히 그 캐릭터를 쩜오디로 봐도 별 가능이 없더라고요. 근데 내가 이 그냥 캐릭터가 좋아. 그 캐릭터를 구성하는 거는 목소리만 있는 건 아니잖아. 좀 목소리 톤이 좀 높낮이가 다르더라도 그렇게 신경 쓰이지 않아요. 애초에 말투부터 발성이라던가 걸음걸이, 몸짓, 표정 뭐 이런 것까지 전부 다 그 캐릭터를 흉내내기 때문에 그렇게 막 거슬리는 건 없는 것 같아. 배우가 내가 생각한 이미지랑 다르면 깨지 않나요? 아, 이것도 이제 방금 직전 질문이랑 좀 비슷한데, 이제 외모라던가 가진 이미지가 다르면 확실히 좀 첫인상에서는 좀, 어, 좀 낯설거든요. 낯설고 좀 낯가리고 막 이래. 거리두기하고. <laughs> 아, 투디는 안 잘생긴 캐릭터가 없는데 가끔 이제 현실 남자로 보면은 아 조금 아쉽다 이런 거 당연히 있죠. 있는데 캐스팅할 때 외모는 물론 고려를 하지만 다른 것들도 되게 많이 고려를 하더라고. 가끔 뭐 키가 좀 작아가지고 하, 왜 이렇게 키 작은 분을 뽑았을까 싶으면은 또 실제로 연기할 때 목소리가 완전 원작이랑 똑같다던가 뭐 아니면 경력이 완전 초베테랑이던가 그래가지고 뭐 선배 이미지를 잘 낼 수 있다던가 캐릭터가 가진 특유의 그런 캐릭터성을 잘 표현할 수 있다던가 아쉬운 부분이 없는 건 아니지만 이 캐릭터 잘 어울린다 라는 결론에 이르더라고. 당연히 투디랑 같은 외모를 가질 수 없어. 그래도 전반적으로는 그 캐릭터를 가장 잘 표현해낼 수 있는 배우를 캐스팅하기 때문에 또 보다 보면 납득이 가. 근데 내가 다시 말하는데 캐릭터를 구성하고 있는 거는 목소리랑 외모가 전부는 아니잖아. 다양한 그 캐릭터를 구성하는 요소들이 있는데 실제 사람은 화면 속 투디 캐릭터보다 더 많은 요소들을 표현할 수 있어. 걸음걸이, 자세, 몸짓, 표정, 뭐 발성 뭐 이런 거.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보다 보면 괜찮아져, 진짜로. 하지만 잘생기고 키 큰 배우가 인기가 많은 건 사실입니다. <laughs>
원작 인기를 당연히 무시할 수 없는데 만약에 원작에서 인기가 개 많아? 근데 배우도 키 크고 잘생겼어. 이러면 인기.
개터즈. 배우 캐석이랑 나의 캐석이 다르면 어떡해요? 음, 저도 원작 강경파라서 좀 괴리감을 느낄 때가 있거든요. 에리스테 봤을 때도 조금 괴리감을 느꼈어요. 게임 내 가스트는 좀 차분한 느낌이 있잖아. 좀 껄렁하다는 느낌이 별로 없거든요. 물론 걔가 뭐 원래 양아치였고 그럼 당연히 껄렁한 느낌이 있었을 것 같긴 한데 그게 게임에서 그게 나오지 않으니까 나는 저번에 가스트가 생각보다 내 생각보다 훨씬 더 껄렁거리는 거야. 그래서 어, 양킴이 뭐지? 어, 오히려 좋아. <laughs> 근데 이런 거 말고 딱히 최애 배우들에게서 큰 캐석 차이를 느껴본 건 없는 것 같아. 이제 다만 최애가 아닌 캐릭터 배우들 보고 아 내가 생각하는 저 캐릭터는 저렇지 않은데, 뭐 예를 들면 히가와리라던가 좀 웃긴 대사 친다던가, 분명히 그렇게 무너 망가지는 캐릭터 아닌데 웃긴 대사를 막 치면서 애들이 엄청 날리는 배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. 보면서도 막 웃기다 웃으면서도 아 근데 내가 아는 캐릭터 저러지 않은데 이런 게 가끔 생각이 들어. 하지만 이제 연극이나 뮤지컬 특성상 웃긴 장면도 분명히 필요하고 또 원작이 없는 장면이나 성격이 보여도 그것 또한 나는 이제 이게 쩜오디만의 매력이고 재미다 라는 게 받아들여져서 원작이랑 쩜오디는 솔직히 좀 어느 정도 분리를 해서 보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이걸 아마 못 받아들이면 내 투디 캐릭터는 무조건 나의 캐석과 뭐 쩜오디 배우의 캐석도 맞아야 되고 그냥 내 캐릭터는 내 캐릭터로서 완전 무결하다, 완전 완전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쩜오디 뮤지컬은 못 보지 않을까? 아무튼 이렇게 질문도 다 대답했겠다. 쩜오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봤는데 보시는 분들 받아들이기 나름이고, 하지만 내가 만약에 이게 팬이야. 내가 원작을 진짜 좋아해. 근데 쩜오디는 한 번도 안 봤어. 한 번도 안 봤지만 흥미는 있어. 근데 실사화에 대한 거부감도 있어서 좀 망설여져. 이러면은 일단 한번 보세요 라고 말하고 싶어요. 진짜로 일단 한번 봐봐.
진짜 기회가 되고 내가 일본어도 되고 뭐 일본 여행 와서 일정이 맞고 마침 티켓을 딱 구했다 하면은.
진짜 극장 가서 한 번만 보세요. 진짜로. 극장 가서 보는 거랑 배신이랑 보는 거랑 또 전혀 달라. 하, 진짜 쩜오디 한번 빠지니까 지갑 다 털리더라고. 아, 진짜 거지야 거지. 아무튼 쩜오디 이렇게 얘기를 해봤고요. 내가 원작을 진짜 좋아해서 솔직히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좀 더 용기를 얻어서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요 태안데이는 제가 좋아하는 요 가스트 배우분의 곤니치와 같은 인사거든? 그 태안데이. <laughs> 좀 민망하네. <laughs> 아무튼 오늘 에리스 너무 재밌었고요. 내일도 에리스 보러 갈 건데 아 너무 졸리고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빨리 자야겠어. 너무 졸려. 내일 내일 열 시에 집에서 나가야 돼. <laughs> 아무튼 쩜오디 한번 보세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